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눌러주세요. 출발.
아뢰옵니다. 천지간의 원통한 일로 예로부터 소박맞은 여인이 있습니다. 혹 미색이 쇠하여 소박맞거나 혹 정이 멀어져 소박을 맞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소박맞은 것은 미색이 쇠하여 그런 것이 아니었고 정이 멀어져 그런 것도 아니옵니다. 저는 강보에 쌓여있던 때에 부모를 모두 잃고 외가에서 자라 방년 스무 살에 금성사람에게 출가하였습니다. 낭군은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남아 스물다섯에 음양의 마음을 익숙히 알아 밤을 함께 맞이한 것이 이제 육, 칠 년이 이르렀는데도 한 번도 이불 속의 즐거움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청춘의 마음으로 그 정욕을 이기지 못하여 매번 기쁜 밤마다 옷을 풀어헤치고 침석으로 데려가 온몸을 어루만지며 합환을 강요하였으나 들어도 들리지 않습니다. 긴 밤을 헛되이 보내며 고달프게 아침을 기다리니 낯빛을 좋게 만들고 말과 웃음을 꾸며내어 그 마음을 물리치려 하니 보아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 밤도 내일 밤도 침석에는 눈물로 샘이 흐르니 규방 안에서 문득 초나라와 월나라의 행사를 이루어 부부 사이가 마치 원수가 된 듯합니다. 금슬의 즐거움을 저는 보지 못하였습니다. 관저의 흥겨움을 저는 알지 못합니다. 몸 위에 새 옷을 절로 헐거워지고 머리에 눈썹 화장과 머리치장은 오히려 헛된 장식일 뿐이니 통곡하며 돌아와 자결하고자 하였습니다만 고모가 당돌하게도 관에 글을 올려 추심하는 꾀를 내었습니다. 이른바 낭군은 외모로 보면 면목과 몸과 수염이 여느 사람과 흡사하지만 방안의 일에 이르면 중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서 있는 나무처럼 형체를 갖추었지만 크기만 할 뿐 힘이 없어 사나운 범이 주저하는 듯하여 벌이나 벌레가 쏘는 것만도 못합니다. 사람들 모두 쓸모없는 장군이라고 말합니다. 장군이 무예를 쓰지 못한다면 함곡관이 저절로 열리는 것은 만무하다는 이치입니다. 밤을 틈타 노수를 건너 불모지로 깊이 들어가는 것은 제갈량이 정벌을 위해 세운 계책입니다. 그러나 수염난 아녀자와 같은 저의 낭군은 부부간에 합변하는 술책을 알지 못하여 그만둘 뿐입니다. 그만두고는 가지는 않으니 무엇을 기다리겠습니까? 여자가 낭군에게 바라는 것이 과연 무슨 일이겠습니까? 옷을 바라겠습니까? 먹을 것을 바라겠습니까? 옷도 아니고 먹을 것도 아니고 오직 크게 바라는 것은 침석상의 한 가지 일일 뿐입니다.
이미 그 바람을 잃어버렸고 또 아무 흥도 없으니 하물며 옷이 귀하겠습니까? 음식이 귀하겠습니까? 삼생의 아름다운 부부의 인연 또한 이 일로 인해서입니다. 전생, 금생, 후생을 삼생이라 하는데 전후생은 믿을 만한 것이 못되고 지금 세상을 살면서도 지금의 새업을 보지 못하니 이 삶이 가련하기도 하니 이런 삶은 죽느니만 못합니다. 또한 하늘이 만든 사물의 이치를 말한다면 짐승에는 원앙이 있고 나무에는 연리목이 있어 수컷이 날아 암컷을 따는 것은 금조의 정이요, 가지가 이어져 서로 얽히는 것은 초목의 정입니다. 남아 정욕은 음양의 이치에서 받은 것이니 사람의 금조 초목만도 못하다고 하겠습니다. 부창부수는 부부의 의리요, 여필 종부는 남녀의 정입니다. 그런데 정을 가진 사람으로 하여금 무익한 지아비를 따르게 한다면 반드시 수고하고 따르지 못할 것이니 진실로 천성이 그러한 것입니다. 여인이 원한을 품으면 날리는 서릿발에 밤에 내리칠 것입니다. 나라 안에 원한 가진 여자가 없게 함이 문왕의 다스림입니다. 남녀간의 구구한 사정을 선을 쌓으신 사또께 우러러 하소연합니다. 청춘의 여인이 무용한 장군의 집에서 헛되이 늙게 하지 마시어 마침내 만물의 이치에 마땅하도록 하시옵길 천만 번 바라옵니다. 끝!